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복음을 전하며 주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한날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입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우리에게 남아있는 사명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 복음 전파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복음 전할 때에 망설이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믿음입니다. 전도는 특별한 사명이 있는 분들이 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나는 예배 드리는 것으로 만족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좀 쉽게 이야기하면 나는 믿음이 부족합니다라고 겸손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찾아오시며 마지막으로 그 제자들에게 사명을 부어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14절 말씀을 보시면 음식을 먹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일 제가 예수님이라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밥이 목으로 넘어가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을 정도로 지금 이들은 그 마지막에 음식 먹고 있었다, 이 말이 왠지 이렇게 밉살궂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도 아무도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다는 것을 믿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사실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언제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혹자는 지금 교회 이미지가 실추되어서 오히려 복음 전하면 역효과 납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지금 아니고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 이미지 회복하면서 우리가 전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과연 맞을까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우리가 복음 전하는 사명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말씀을 이해하면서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믿음이 없어도 복음은 전해야 됩니다. 믿음이 없어도 복음은 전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복음을 전할 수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복음 전하는 분들을 보시면 믿음 좋으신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아닙니다. 이제 막 새로 나오신 새 가족분들이 복음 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복음 전하는 것은 믿음과 별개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8절 보시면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님을 그동안 따라다녔던 제자들, 무덤 곁을 지키고 있었던 여인들, 이 여인들이 지금 취한 행동은 아무 말도 아무에게도 못했더라. 부활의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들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이 여자들은 다름 아닌 1절에 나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1절에 보시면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였죠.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 도망쳤을 때에도 끝까지 예수님 곁을 지켰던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표현을 보시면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첫 번째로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이 제자들에게 첫 번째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이 마리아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마가복음에 의하면 첫 번째 나타나셨다는 것을 보게 되죠. 즉 이들은 초대교회의 지도자 그룹을 이끌어가고 있었고 제자들보다도 더욱더 제자였다라고 학자들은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날 때에는 무서워하여 도망하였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11절 보시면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바로 예수님의 11 제자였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사랑하였고 그래서 돌아가실 때 애통하면서 울었습니다. 그러나 믿지는 못했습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안에 들어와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도 부활을 믿지 못하는 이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말씀입니다. 14절에서도 다시 한번 제자들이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12절 보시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도 역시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부활의 주님을 보고 믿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죠. 왜냐하면 12절에 말씀하셨듯이 예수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기 때문입니다. 즉 부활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의 모습으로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모습, 다른 영의 모습으로 우리가 부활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마리아라는 이들과 11 제자 그리고 엠마오의 제자 모두 취했던 행동은 무서워 도망한 것과 또 하나는 믿지 아니한 것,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15절에 보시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이야기하죠. 즉 복음 전하는 일은 믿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으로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구절인 것입니다. 믿지 않아도 할 수 있는 일들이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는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도에 미련한 것, 이것은 노방전도, 때로는 무식하게 하는 전도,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의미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원어를 보면 설교입니다. 즉 설교는 선포하는 것이고 설교를 통해서 믿는 자들에게 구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설교보다 다른 더 좋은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설교라는 미련한 방법으로도 된다라고 이야기하시죠. 그런데 설교가 믿음 없이도 가능할까요?
믿음 없이도 이 설교가 가능합니까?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25절에 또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고린도전서 2장 5절에 또 이야기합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설교는 믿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하는 일들이 비로소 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시대는 복음 전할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상황과 방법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지금 바로 복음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내적인 상처가 치유될 때 복음 전하라입니다. 내적 상처가 치유될 때 복음 전하라. 언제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성령 충만하고 능력 받을 때 복음 전하면 된다라고 흔히 생각합니다. 그러나 능력받고 복음 전할 때에 때로는 사람들이 교만해져서 실수할 때도 있습니다. 사도행전 9장을 보시면 베드로가 중풍병자를 고치죠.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그리고 욥바의 다비다라는 여제자저 고치고 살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더 많이 모이게 되죠. 그때 베드로가 숙소를 정하게 되는데 시몬이라는 무두장이의 집이었습니다. 당시 무두장이는 가죽 세공을 하는 일이었고, 그래서 동물을 잡아 죽이는 일을 합니다. 즉 우리나라 말로 바꾸어서 이야기하자면 백정과도 같은, 예전의 백정 같은 일들을 이 사람이 감당하고 있었죠. 그래서 피 비린내가 너무나 많이 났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 무두장이의 집은 성 밖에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도 가까이 하지 않는 그 성 밖에 있었죠. 베드로는 복음 전파하면서 능력 받을 때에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들 때에 그 사람들의 분위기에 취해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한적한 곳, 뚝 떨어진 무두장이의 집에 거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렇지만 이전의 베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제자들 중에서도 첫 번째 제자라고 불렸던 그 순간에, 하지만 그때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죠. 사단아 물러서라. 예수님께 책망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이 내적인 치유를 받았을 때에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14절을 보시면 11 제자들이 한 가지 행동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음식 먹을 때라고 이야기하죠.
요한복음 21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다시 생업으로 돌아간 제자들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아침밥을 차려주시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와서 조반을 먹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옆에는 숯불이 있었습니다. 이 숯불이 어떤 숯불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때에 대제사장의 집에 있었던 그 숯불, 베드로 앞에 불 쬐고 있었던 그 숯불, 그것이 바로 부활하신 주님께서 조반을 차려주셨을 때에 그 숯불도 있었습니다. 음식은 예수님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던 것을 생각나게 하는 것이죠. 즉 음식을 먹을 때라는 것은요, 지난날의 상처가 회복되고 치유되는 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갈릴리에 가서 예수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라고 오늘 본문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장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지시하신 산은 학자들이 변화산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변화산에서 제자들은 위로를 경험했죠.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 나눈 것을 보면서 얼마나 황홀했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십자가 지신다고 했을 때에 그러지 말라고 그렇게 만류했습니다. 실망감이 너무나 컸습니다. 그런데 변화산에서 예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이 되셨던 것이죠. 즉 마태복음에서도 마지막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내적인 치유, 회복에 대한 역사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전도를 하면서 내 안에 상처가 치유되는 것이고 치유된 사람들이 또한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을 보시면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돌맞아 죽을 뻔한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기적적으로 살아서 이 바나바와 더베로 이동을 하게 되죠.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 루스드라에 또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견고하게 세워나가죠. 그러면서 그가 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사도행전 14장 22절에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바울은 가는 곳마다 사도성을 의심받고 반대하는 이들, 죽이려고 하는 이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루스드라에서 돌맞아 죽을 뻔했는데 다시 또 복음을 들고 나아가서 다시 그 루스드라에 들어갔을 때의 이 마음은 치유되고 회복된 마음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아픔이 있으십니까? 고통과 어려운 일들이 있으십니까? 그러나 주의 말씀을 전할 때에 우리의 삶에 치유 역사가 나타나고 또 치유 역사가 나타나면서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은 기적이 전도가 되게 하라입니다. 기적이 전도가 되게 하라.
오늘 17절을 보시면 믿는 자들에게 표적이 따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표적의 종류를 보시면 첫 번째는 귀신을 내쫓고, 두 번째는 새 방언을 말하며, 세 번째는 뱀을 집어 올리고, 네 번째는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자를 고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귀신을 내쫓는 것은 마가복음의 첫 번째 기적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보면 이해할 수 있죠. 각 복음서마다 첫 번째 기적이 다 다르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마가복음의 첫 번째 기적은 귀신 들린 자를 내쫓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즉 마가가 관심 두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귀신 축출입니다. 귀신을 내쫓는 것이죠. 귀신의 역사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고, 그래서 병고침의 역사, 귀신을 내쫓는 역사가 마가복음에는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방언을 말하는 것은 사도행전에서 성령 충만할 때에 나타난 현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뱀을 집어올리는 행위는 마가복음에만 나오는데, 뱀은 모세가 불뱀에 물렸을 때의 놋뱀을 장대에 달아올린 것을 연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을 마시는 내용, 이것 또한 성경 어디에도 없는 내용인데 마가복음에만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뱀과 독을 이어서 생각한다면 사도행전 28장에 바울이 독사를 흔들어 떨어뜨려도 아무런 해를 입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연상시키게 됩니다. 즉 오늘 이 말씀은 사도행전과 연상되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 현상은 성령 충만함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들이죠. 마가복음은 분명 기적하고 연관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시면 첫 번째 기적이 사도행전 3장에 나옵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이를 고치는 내용이죠. 사도행전 3장 6절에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무엇입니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기에 지금 능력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적은 항상 따라다닙니다. 이 당시에도 유대교와 기독교의 관계가 복잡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 라는 것은 기독교의 능력이 있다는 것이고, 은과 금은 당시 유대교를 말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기독교는 어떠한 종교이냐? 능력의 종교인 줄로 믿습니다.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나타나는 종교가 바로 우리 기독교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는 그것이 믿어지게 하는 능력들이 곳곳마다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적이 복음이 되는 것은 가능하지만 복음이 기적은 아니라는 것 또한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복음은 이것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렇다면 믿음은 어떻게 들어가는가? 믿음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마가복음은 기적과 귀신 내쫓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마가복음을 쭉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보셨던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 마가복음 2장의 내용이었습니다. 중풍병자를 고쳤던 기적 이야기이죠. 그 다음이 야이로의 딸과 혈루증 앓던 여인, 그리고 변화산 사건, 악한 포도원 농부 비유, 그리고 향유를 부은 사건, 그 마리아. 그 이야기의 모든 것들은 무슨 이야기를 담고 있느냐 하면 기적을 담고 있습니다. 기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믿음으로 초청하고 있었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되는 것이죠. 바로 여기에 믿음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마지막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라고 로마서 10장 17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적의 이야기를 들으면 믿음이 생겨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생겨나면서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 증거하면서 또 기적이 일어나고 이 선순환의 역사가 날마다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시대라고 낙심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대로 가까운 곳에서부터 복음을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부족한 우리들을 통하여서 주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한 사람을 제자 삼아서 주의 나라를 확장시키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부족한 자도 주님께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 이것이 주님의 방법이라면 그 방법 가운데 우리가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순종하며 주의 말씀을 들으며 믿음이 나타나며 기적들이 나타나며 하나님, 이러한 선순환의 역사가 늘 나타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병원에 계신 분들도 주님께서 기적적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침상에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능력들이 되게 하시고 그것들이 믿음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 은혜 감사하며 주님 앞에 예물 올려드립니다. 1000번째로 십일조로 감사의 물로 올려드릴 때에 주님께서 흠향하여 주시며 또한 저희들 드린 손길 축복하여 주시고 이 예물 사용되는 곳곳마다 죽어가는 생명들을 살릴 수 있는 복된 예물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삶의 현장 곳곳마다 기적적인 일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물질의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주의 백성들 위로해 주시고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의 문제들까지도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 한날 기적을 은혜로 베풀어 주시고 이것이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